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택배 디저트 특집으로 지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먼저 에이블리에서 이번에 팝업을 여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웃집 통통이랑 휘낭시에를 이렇게 데려왔고요. 그리고 나머지 편의점 신상들 따끈따끈한 애들 진짜 바로 데려왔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 네 종이 앞에 네 종이 이웃집 통통이고 옆에가 이제 휘낭시에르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제 CU랑 그런 데서 나온 신상 디저트들입니다. 그리고 뒤에도 우리 크리미 데려왔고요. 먼저 뭘 먼저 먹어볼까요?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러면 일단 기대하고 있었던 <laughs> 여기서 <laughs> 쑥 샌드입니다. 여수당의 쑥 샌드인데요. 와, 쑥맛! 와. 와, 쑥맛! 쑥맛이 진짜 엄청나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진짜 갓 나온 연세우유 크림빵인데 저당 3분의 1 저당 초코 크림빵이래요. 와. 와, 진짜 맛있는데? 그 빠삐코 연한 맛 크림이 나고요. 말 안 하면은 저당이라고 해도 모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탄 커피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친구도 신상인데 피스타치오 초코롤인가봐요. 되게 베라에서 뭐더라? 딱 익숙한 맛이 나는데 생각이 안 나네. 좀 이따 생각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우유크림 슈인데요. 오늘 단과점에서 새로 나왔습니다. 안에 초코크림인 것 같아요. 아닌가? 이렇게 양쪽에 하얀색이랑 여기 초코색 이렇게? 안에 초코랑 그 우유크림 같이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맛있다. 친구는 한번 잘라볼게요. 아, 똑같은 크림이네. 이건 좀 이따가 먹도록 하고 휘낭시에를 한번 먹어볼까요? 가장 무난한 salty 캐러멜 휘낭시에입니다. 자, 단면은 이렇습니다. 끝부분이 완전 까작까작해요. 아까 숙센드에서 떨어진 딸기. <laughs> 단면은 이렇습니다. 아까 거는 고르곤졸라였던 것 같습니다. 풍미가 엄청 좋아요. 고구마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구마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초코 퍼즈입니다, 여러분. 오! 안에 이렇게 초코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통이 친구들 먹어볼 건데요. 이 친구 둘은 아무래도 맛이 셀 것 같으니까 이렇게 앞 친구들 쪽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단면 생겼고요. 이 친구는 통통이는 외계인 친구입니다.
쫀득해서 되게 <laughs> 씹기가 와, 진짜 쫀득쫀득해요. 그래서 씹기가 되게 오래 걸려요. 다음에는 도쿄초코 바나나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단면. 바나나 향. 향긋해. 와, 질감이 진짜 쫀득쫀득해. 여러분, 엄청. 그리고 나서 이 친구 아마 피스타치오였던 것 같거든요. 짠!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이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똑같은, 그런 맛이, 비슷한 맛이에요, 진짜. 근데 이 쫀득놀이 그 피스타치오 맛이 더 센 것 같아요. 색깔부터가. 와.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민트 초코입니다. 민트 초코라니. 향이 진짜 향이 좌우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쫀득하게 만드시지? 와, 세다. 와, 진짜 입이 시원해요. <laughs> 맛있다. 와, 여기 붙어있는 거 되게 맛있어요. 뭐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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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CU에서 푸엔크 수건 케이크? 뭐 그런 거였거든요. 그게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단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친구는 수건 케이크인데 약간 오레오 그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요. 딱 오레오 맛. 딱이다. 기본 수건 케이크에는 딸기잼이 들어가 있었고 그 초코 수건 케이크에는 컬링 초콜릿 같은 게 들어가 있었잖아요. 이 친구는 이렇게 오레오는 아니고 블랙 쿠키 분태 정도 느낌으로 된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아까 반 잘랐을 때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건데 걔는 위에 이렇게 그냥 지그재그로 뿌려진 초코 그거라면 얘는 한번 이렇게 담근 <laughs> 완전 추억의 맛이에요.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맛있다. 부드러워.
와. 자리 배치 다시 하고 이번에는 크리미 친구들을 데려왔습니다. 작게 보이는 이 친구가 <laughs> 제가 저번에도 먹었던 그 친구입니다. 두바이 크레이프롤. 그때 너무 맛있어서 또 시켰거든요. 그때는 가서 이제 직접 사왔다면 이번에는 택배로 시켜가지고 받았습니다. 자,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근데 지금 확실히 이게 냉동이다 보니까 조금 녹아서 좀 더 단단한 애 먹겠습니다. 아, 안에 이 두바이 카다이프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laughs> 아, 이 피스타치오 맛. 너무 맛있어. 이 씹히는 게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보이시는 게 이 친구가 깨찰슈고요. 이 친구가 그냥 쿠키슈입니다. 크기가 이렇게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꽤 차이가 나죠. 얘가 훨씬 크고 이게 조금 작습니다. 그 대신 이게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고 이게 조금 더 묵직한 것 같아요. 먼저 깨찰슈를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에는 너무 차가울까봐 냉장을 했거든요. 자르기가 애매합니다. <laughs> 자, 단면, 오! 향 너무 좋아! 단면 여러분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향이, 여러분 향이 미쳤어요. 지금 커피향 있잖아요, 여러분. 와, 커피향이 미쳤는데? 오, 향 너무 좋은데? 이 맛이지. 우와, 진짜 진해. 와, 커피 맛이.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 여기 크림. 이 쫀쫀한 깨찰 맛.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미니폴 초코 크런치슈 딱 마침 이번에는 나왔습니다. 이 친구가 찐 맛돌인 게 초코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초코 맛이 두 배로 느낄 수 있습니다. 단면도 와, 이렇게 이 초코 너무 맛있겠죠? 아! 이 맛이었어. 겉에 초코가 완전 크런치 같아요, 진짜. 아, 크런치인가? 와, 미쳤는데? 와. 와. 너무 맛있어. 이건 진짜 누텔라 같아. 크림이 많아서 <laughs> 이만큼 다. 초코. 아, 최고 최고. 크림 너무 많아서 일단 크림 먼저 먹고. 이 친구가 제 1등입니다. 이 겉에 붙어있는 초콜릿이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친구들을 다 먹어봤는데요. 먼저 오늘은 CU 같은 편의점 신상 친구들을 먼저 먹어봤거든요. 진짜 CU 그 연세 크림빵 저당 초코크림으로 나온 건데 총 두 가지로 나와 있었어요. 하나는 그냥 우유 생크림이랑 하나는 초코로 나와 있었는데 오늘 마침 초코가 들어왔길래, 그리고 제가 초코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데려왔는데 너무 그 저당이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되게 달고 달콤하고 맛있어요. 빠삐코 연한 맛으로 해가지고 빵피고 진짜 쫀득쫀득하고 그 크림도 진짜 저당이라고 얘기 안 하면 모를 정도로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 단과점에서 새로 나왔더라고요. 단과점 20일 날에는 버터바 종류가 새로 나왔고 27일 이제 오늘은 이거 피스타치오 롤, 쌀롤, 그리고 이 뒤에는 우유 크림슈랑 말차 크림슈 이렇게 총 4종이 나왔는데 일단은 저는 피스타치오 롤은 오늘 그 디저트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그 편의점 신상 친구 중에서 저는 원래 피스타치오를 베라맛도 좋아하고 원물맛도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베라맛 쪽에 가까웠거든요. 아예 베라맛 쪽이었거든요. 근데 그 맛이 되게 세고 되게 딱 나 피스타치오다 이런 느낌이 강해가지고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이 롤은 당연히 쫀득쫀득하고요. 그 다음에 먹은 게 쑥 샌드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되게 엄청 기대했거든요. 왜냐면 쑥을 너무 좋아하니까. 근데 기대한 만큼 너무 맛있었고 약간 다른 분들은 딸기에서 그 알코올 맛이 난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쑥 맛이 엄청 진해가지고 그렇게까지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먹고 쑥을 워낙 좋아해서 그럽니다. 쑥 맛이 되게 세요, 여러분. 그리고 우유슈는 제과점 같은 데서 그 베이비슈 아실까요? 딱 그 맛이랑 똑같아요. 크림도 옛날 그 베이비슈 부드럽고 막 그런 크림 있잖아요. 우유 크림 그 맛이랑 똑같아가지고 되게 추억의 맛? 이런 느낌입니다. 항상 이렇게 쿠키슈 종류 먹다가 그냥 슈 먹으니까 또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났고요. 그 다음에 에이블리 팝업에 있었던 휘낭시에르 친구들 먹어봤는데요. 저는 일단 오늘은 총 4종을 먹어봤는데 솔티 먼저 먹었는데 확실히 끝부분 완전 까작까작한 느낌 아시죠? 원래 휘낭시에 잘하는 곳이 그렇잖아요. 그 정도로 엄청 바삭바삭했고 저는 그리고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냉동고에 있다가 먹을 때 바로 지금 냉동고에서 바로 빼서 먹어서 더 그 맛이 극대화된 것 같습니다. 고르곤졸라도 향이 진짜 이 풍미가, 고르곤졸라 원래 그렇잖아요. 풍미가 정말 좋았고 고구마도 고구마 맛이 되게 많이 났고 초코퍼지도 에이블리에서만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안에 초코 휘낭시에다가 중간에 또 가나슈? 약간 그런 느낌의 초코가 하나 더 진한 게 하나 있긴 한데 이것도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웃집 통통이, 우리 통통이 친구 4종을 먹어봤는데요. 쫀득빵 한 6종에서 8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저는 4종을 추려서 왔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선착순에 당첨이 된 거예요. 엄청 빨리, 왜냐면 이게 제가 오늘 먹어야 되니까 빨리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 막 해서 했는데 딱 돼가지고 이 피스타치오 크런치 스프레드? 이걸 받았습니다. 이거 어디 뭐에다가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찾아서 한번 또 찍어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너무 좋았던 게 피스타치오랑 민트 초코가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그렇게 민트 초코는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잘 안 나오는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나와서 너무 좋았고 엄마는 외계인 맛 해가지고 안에 몰티저스도 있어갖고 이렇게 되게 바삭바삭하게 맛있었고 도쿄 바나나는 바나나 향이 너무 좋았어요. 전 진짜 바나나 디저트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피스타치오도 베라맛 피스타치오 맛이 많이 났는데 이 친구가 조금 더 많이 났습니다. 그 맛이 더 세게 났어요, 이 친구가. 그리고 민트초코, 와, 민트초코 향 진짜 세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진짜 환장할 만한 <laughs> 그 정도로 엄청 센 맛이니까 아마 초보자분들이 드시기에는 조금 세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크리미에 워낙 저는 깨찰슈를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또 너무 맛있게 먹었고 깨찰슈는 진짜 평생 데려가야 할 친구인 것 같습니다. 깨찰슈는 정말 너무 맛있고 커피 맛이 근데 되게 진해요. 약간 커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약간 드시면 조금 조금 센가 싶을 정도의 그 정도였고요. 그리고 우리 그냥 쿠키슈, 와, 이건 진짜 여러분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초코 그냥 좋아하시면 이건 진짜 무조건 드셔야 돼요. 저는 일단 주관적으로 전 너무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겉에 초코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 크런치 같아요. 크런치 그냥. 이 여기 겉에 부분도 너무 맛있는데 안에 그 초코크림도 연한 부분도 되게 부드러운 초코 맛이 나면서 맛있고 이 중간에 있는 진한 초코 부분도 되게 꾸덕꾸덕 좀 초코 맛이 진하게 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여튼 이번에 에이블리 플러스 디저트 택배 특집으로 해봤고요. 그리고 신메뉴까지 먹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laughs> 다음번에 또 더 맛있는 친구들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